소담, 소리에 담다. 넌 아빠 손에 있는 딸기 뺏어먹기를 좋아했다. 넌 아빠가 발바닥 위에 올려 태워주는 비행기를 좋아했다. 넌 아빠가 정강이에 올려 해주는 시소놀이도 좋아했다. 넌 아빠가 사다 주는 빠삐코를, 설레임을, 뽕따를, 31가지 맛 골라먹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했다. 넌 아빠랑 함께 보는 이웃집 토토로를 좋아했다. 넌 아빠를 하늘 땅만큼, 네 두 팔로 그릴 수 있는 가장 큰 세상만큼 사랑한다고 했다. 넌 아빠가 정우성보다, 강동원보다 잘생겼다고 했다. 넌 아빠랑 결혼하고 싶다고도 했다. 이제 넌 방문을 닫고 들어가 혼자 있는 걸 좋아한다. 이제 넌 방안을 아이돌 사진으로 도배한다. 이제 넌 류준열이 이상형이라고 말한다. 이제 넌 아빠가 보낸 메시지를 반나절이 지나서야 확인한다. 이제 넌 아빠한테 데이터 보내라고 돈 달라고 할 때만 연락한다. 넌 사춘기를, 아빠는 갱년기를 살고 있다. 저녁에 김광섭. 저렇게 많은 중에서 별 하나가 나를 내려다본다. 이렇게 많은 사람 중에서 그 별 하나를 쳐다본다. 밤이 깊을수록 별은 밝음 속에 사라지고 나는 어둠 속에 사라진다. 이렇게 정다운 너 하나 나 하나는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. 다음 생에도 내가 너의 아빠이기를, 네가 아빠의 딸이기를. 정다운 너와 나는 어디서든 무엇이 되어서라도 다시 만나기를 소원한다. 당신과 나, 사춘기 딸을 둔 모든 아빠들을 응원하겠습니다. 소담, 소리에 담다.